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킹피스 주먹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 주먹인데요. 제가 이것 때문에 다른 계정으로 들어왔어요. 그 계정에는 다른 스타일들이 있기 때문에 말이죠. 그럼 기본 주먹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주먹의 스킬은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엘오크라고 하는데요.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받아라! 받아라! 이게 기본 스킬입니다. 그냥 바닥을 꿍친 다음에 진동을 줘가지고 공격하는 스킬이에요. 다시 한번 받아라! 역시 기본 스킬인 만큼 정말 허접합니다. 이렇게 처음에 들어오면은 기본 주먹으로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럼 다음 주먹 스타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어인공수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우선은 배를 타고 가야 되니까 배 타는 곳으로 갈게요. 우선 어인공수도에 가려면 섬에 가야 되는데요. 이쪽에 보면 섬이 나와 있지 않아요. 그렇지만 이 뒤쪽, 여기 버블섬 뒤쪽으로 가면은 어인공수도를 살 수 있는 섬이 나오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저기 보시면은 되게 멋있는 실루엣이 보여요. 드디어 거의 다 왔어요. 아, 진짜 멀어. 여기는 업데이트 된 이후로 생겨난 섬인데요. 지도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서 보이지가 않아요. 여기는 아직도 크리스마스잖아. 크리스마스 끝난 지가 언젠데 아직 업데이트를 안 해주면 어떡해요. 여기는 피시 아일랜드, 아, 피시랜드라고 하는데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저 잘 따라오세요. 여기 숨겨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 잘 찾아가셔야 됩니다. 빠밤, 여기를 지나가지고, 오, 안녕하세요 용용열매님. 어우, 멋있어. 와, 역시 멋있기는 진짜 용용열매가 최고인 것 같아요. 갑니다. 저는 이 건물이 있죠? 이 건물 위로 올라가 줘야 돼요. 어, 눈사람이다. 안녕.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라와 준 다음에 이 뒤쪽으로 가주세요. 여기 뒤쪽에 오면은 구멍이 하나 있어요. 여기 따단! 여기로 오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어인공수도를 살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안녕 친구. 어인공수도는 여기서 구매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격은 백오십만 베리입니다. 하지만 저는 있기 때문에 구매를 하지 않을게요. 오랜만에 만나네 친구야. 잘 지냈지? 나는 그럼 갈게. 네, 그럼 어인공수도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인공수도는 스킬이 네 가지가 있어요. Z Aquatic Combat, S Water Bullet, C Aquatic Beam, V Water Generation이 있는데요. 어인공수도는 정말 스킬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 꼭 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Aquatic Combat! 와, 앞으로 물줄기를 보내가지고 데미지를 주는 것 같아요. 파도형 물줄기처럼 말이죠. 다시 Aquatic Bullet! Aquatic Bullet! Aquatic Bullet! 주먹 스타일 치고는 생각보다 스킬도 화려하고요. 상당히 멋있고 데미지도 잘 들어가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Water Bullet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Water Bullet! 마방! 앞쪽으로 물방울을 쏴가지고 엄청난 데미지를 주는 공격이에요. Water Bullet! 빠방빠방! 와, 진짜 파편까지 튀는 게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그만 때려 근데. <laughs> Water Bullet! 와, 대박 대박. 보셨죠? 진짜 기술 기술 하나가 기가 막혀요. 그 다음은 Aquatic Beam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Aquatic Beam! 이런 식으로 물줄기를 앞으로 쏜 다음에 공격하는 스킬이 바로 Aquatic Beam입니다. Aquatic Beam! 다시 마지막으로 Aquatic Beam입니다. 와, 몇 대를 때리는 거야? 그럼 마지막으로 Water Generatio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Water Generation! 와, 대박 대박. 바닥에 커다란 원이 그려진 거 보셨죠? 거기에 안에 있는 적들은 모두 데미지를 입는 기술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Water Generation! 와, 원이 엄청 크죠? 광역기술로서 진짜 데미지도 좋고요. 말도 안 돼. 주먹 스킬에 이런 게 있다니. 이건 진짜 열매급이잖아. 그럼 이번에는 콤보를 사용해가지고 저 괴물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Water Generation! Aquatic Beam! Water Bullet! 마지막으로 Aquatic Combat! 으짜짜! 와, 잡았다! 이런 식으로 주먹 스킬인 어인공수도를 사용하여 적들을 물리칠 수가 있어요. 그럼 두 번째 주먹 스킬인 상디 다리를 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이번에는 상디 다리를 구하러 가볼 건데요. 상디 다리 역시 이 지도에 나와 있지 않아요. 제작자들 빨리 지도 업데이트 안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일 안 할래? 상디 다리는 저번 시간에 삼두류를 얻었던 곳 그 근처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이 시작섬하고 마린포드 사이에 있는 섬에 있어요. 글로 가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시작섬과 마린포드 그 사이에 있는 이 돌만 있는 섬, 여기가 바로 삼도류하고 상디 다리를 살 수 있는 곳이에요. 근처에 가면 비가 내리거든요. 그러면 잘 왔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바로 이 어인공수도를 판매하고 상디 다리를 구매할 건데요. 이 주먹 스킬은 칼과 다르게 저장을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스킬을 얻게 되면은 기존에 있던 스킬이 없어지니까 꼭 유의하신 다음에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어, 도착을 했고요. 이제 곧 비가 내릴 겁니다. 비야 쏟아져라! <laughs> 락스라고 써있죠? 여기를 이렇게 또 돌아다녀 봅니다. 어, 저기 있다! 어, 엔피씨 보이죠 지금? 돌려요, 배를 돌려라! 아, 여기가 뒤쪽이 삼대류를 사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있는 돌, 뭐가 튀어나온 곳이 상디 다리를 사는 곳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짠! <laughs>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Expert Dark Leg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바로 상디 다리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베리입니다. 와, 구매했어요. 백오십만 베리를 날려먹었습니다. 와, 야, 이제 발차기를 하는 거 보이시죠?
나머지는 섬에 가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상디 다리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네 가지가 있어요. 파티, 샷, 스펙트리, 그 다음에 플레임이라고 있는데요. 우선 파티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파티! 빠바빠바! 오! 물구나무 선 다음에 발을 돌려가지고 적을 타격하는 기술입니다. 다시 한번 파티! 실제로 원피스 중에 상디가 사용하는 기술 중에 하나죠. 파티! 네, 이렇게 스킬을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샷입니다. 샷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샷! 어, 뭐야. 앞으로 그냥 발차기를 꽝 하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요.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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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발차기를 통해서 앞에 있는 적을 타격하는 기술이 바로 샷입니다. 네, 그럼 다음 기술인 스펙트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라! 스펙트리! 빠밤빠밤! 어? 뭐야? 발차기를 엄청 하잖아! 스펙트리! 스펙트리! 발이 엄청 길어요! 네, 이렇게 스펙트리에 대한 기술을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플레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임! 우와! 플레임! 우와, 차차차차! 아, 이 상태로 쓰면은 데미지가 더 들어가나 보다. 이거는 특별히 스킬 공격이 아니라 자기 발에다가 불을 씌워가지고 데미지를 더해주는 기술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빠밤. 그리고 끝날 때쯤에는 당연히 다리에 불이 없어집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플레임! 발에 불을 붙이고요. 받아라! <laughs> 플레임! 따다다다! 하하! 네, 이렇게 상디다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렴하고 쓸만하니까 초보분들이 쓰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프랑키의 사이보그 팔을 얻으러 가보도록 할 텐데요. 저희가 갈 곳은 바로 여기 백팔십 렙이라고 써있는 아론섬이에요. 또다시 배를 빌리고요. 그 다음에 출발. 아, 나도 이동기가 있었으면 좋겠다. 네, 이렇게 아론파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전 저 뒤쪽으로 가줍니다. 네, 이렇게 성 뒤쪽으로 와주면요, 뾰족 튀어나온 곳이 있어요. 거기를 찾아가야 돼요. 보세요. 여기 이쯤입니다. 여기 뾰족 튀어나온 곳이 있죠. 어? 뭐야? 이거 구멍 뚫려놨네? 원래 이거 없었거든요. 어? 구멍을 만들어놨어. 이쪽인가 보다. 그러면 어? 살 수 있다. 오케이. 가격은 백만 벨이에요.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와, 빠밤. 네, 프랑키의 사이보그 팔은 스킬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메가펀치, 건블렛, 에어버스트, 그 다음에 스핏파이어입니다. 그럼 메가펀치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메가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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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갑자기 사이보그가 된 기분인데요. 두 번째 스킬은 바로 건블렛입니다. 건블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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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와, 저 멀리까지 맞췄어. 대박! 상당히 사정거리가 길기 때문에 멀리서 보스들을 잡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에어버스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어버스트! 에어버스트!
<laughs> Air Burst! 꽝! 앞에 있는 모든 것을 날려버리니까 속이 뻥 뚫려버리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 스킬인 Spitfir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pitfire! 오! 입에서 불이 나가고 있어요! 오! <laughs> 이거 눈 열매의 스노우 브레스하고 똑같은데? 이거 봐요. 똑같죠? 불이냐 얼음이냐의 차이인 것 같은데? 제트 브레스! 와! <laughs> 네, 이렇게 킹피스에 존재하는 모든 주먹 스킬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구하는 곳까지 말이죠. 우선 처음에는 기본 주먹으로 사용하시다가 상디 다리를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프랑크 사이보그 주먹, 마지막으로 어인공수도를 얻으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부터 돈이 많으시다면 한 번에 어인공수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